늑대가 인형 눈알을 저걸 먹어.
눈알을.
저 플라스틱인데?
엄마, 오도식이 눈알 찢어.
아.
누나 하나밖에 안 나와.
삼켰어, 삼켰어, 삼켰어.
Oh my God.
삼켰어.
삼켰어, 어떡해.
괜찮아?
괜찮아요.
괜찮아요?
똥구멍으로 나올 거예요.
아, 똥으로 나와요?
나와?
나와. 저 정도는 나와.
예.
주식이 응가해. 응가.
응가를 알아듣나?
응.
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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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 아, 응가한다.
와, 아이고, 아이고. 그만큼 먹었는데 해야지.
똥 쌌는데 똥이 엄청 알록달록이야.
어?
색연필 엄청 먹었나 봐. 장난 아니야. 봐봐.
이게 뭐야?
저게 뭐야?
어떻게 똥 색깔이 저럴 수가 있지?
우와!
우와! 도대체 뭘 먹은 거야?
이거 도너츠에다 가루 입힌 것 같아요.
<laughs> 색연필을 먹어가지고.
아.
와,
우와.
<laughs>
이런 개똥 처음 봤네.
예술, 행위 예술. <laughs> 예술가 같다.
와. 누가 보면 예술가인 줄 알겠어. 소화는 잘하고 있는데 소화기는 문제가 없어요.
제가 잠깐 덧붙여서 얘기를 해드리면 장갑 그 있잖아요.
네.
그 목장갑.
네.
목장갑을 하나 먹은 개가 있었는데 그게 똥으로 그대로 나왔어요.
어머, 그게?
오.
나왔어요. 이렇게 예쁘게. 예쁘게 나왔어요.
우와.
그런데 두 번째 때 먹은 거예요. 그래서 아, 또 나오겠지 하고 있었는데 죽었어요.
아이고.
예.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안 되고 하나가 장을 막은 거예요.
아.
예. 그러니까 운이 좋았던 거죠, 예전에는.
아.
첫 번째는 괜찮았으니까 야, 이거 뭐 장갑 먹어도 똥으로 나오겠거니 생각하지만 또 아닐 수도 있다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네.
그러네.
조심해야 된다.
아.